나메크 성인들의 마을을 침략해 드래곤볼을 빼앗고 있는 프리저.
ザーボンさん、見せてあげなさい。
はい。
다행히 때마침 나메크성 전사들이 도착을 해 싸움이 벌어졌고 프리저 일당을 손쉽게 제압했는데요. 그런데
3人まとめて10秒で片付けてやる。
결국 장로는 아이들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 프리저에게 드래곤볼을 내어줍니다.
さあ、これを持ってとっとと立ち去れ。
3匹とも殺してしまいなさい。
お前たちは逃げろ、逃げるんだ。
애초에 한 명도 살려줄 생각이 없었던 프리저. 그렇게 장로마저 당하게 되고 마지막 남은 아이까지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. 바로 그때
へへ、おましたか。